안녕하세요. 저는 항상 같이 보셨죠? 저는 오늘 요리를 예, 진행하게 될 박철 셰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기 그 제 옆에 계시는 분은 여러분들과 함께 항상 같이 요리를 진행했던 잉또님이신데 본인 소개를 좀 예, 셀프로 좀 해주십시오.
아, 네, 저는 소셜 다이닝 만기 출석자 임소영이라고 합니다.
네, 아, 오늘 이렇게 마지막 수업이어서 직접 예, 이렇게 저희가 섭외를 해서 같이 수업을 진행하도록 예, 저희가 오늘 가장 어려운 식재료를 좀 먼저 손질을 하려고 하는데요.
반갑습니다.
새우를 일단 한번 보시면 제가 새우를 쉽게 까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목과 몸통의 사이, 사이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예, 거기를 잡고 이렇게 비틀어 주세요. 목만. 예, 이렇게. 그러면 일단 목과 머리는 분리가 됩니다. 너무 세게 잡으면 머리에서 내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살짝 이렇게 비틀어 주시면 돼요. 여기 저희가 꼬리 마지막 부분 있는데 뾰족한 부분이 있어요. 물총 부분인데 이제 먹거나 할 때 찔릴 수가 있어서 예, 여기에 해주시고 이제 뒤에서부터 앞으로 이렇게 까주시면 돼요. 뒤에서부터 앞으로 다 까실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절반 정도만 벗긴 다음에 손가락으로 잡고 이렇게 돌리면 싹 빠집니다. 손질이 다 된 거는 다른 그릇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껍질이랑 머리 부분은 이따가 육수를 내거나 할 때 사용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마리는 마지막에 데코용으로 올리고 세 마리에서 네 마리 정도는 다져가지고 리조또 볶을 때 같이 넣어서 떠서 먹을 때 이제 리조또랑 같이 새우살을 같이 먹을 수 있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단계는 아스파라거스 저희가 보내드린 거 있죠. 아스파라거스를 한번 꺼내 보시겠어요? 저희 보면은 이렇게 밑동 부분이 있어요. 예, 몸통 부분이 있고 밑동 부분이 있는데, 근데 이쪽 밑에 부분이 뿌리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쪽 부분이 질깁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에 있는 껍질을 좀 벗겨 주셔야 돼요. 집에 감자칼 있으시면 감자칼로 껍질을 한번 다 벗겨 주세요. 그리고 아스파라거스 보면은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이렇게 손으로 잡고 그냥 그 부분만 떼주시면 되거든요. 이제 일단 아스파라거스를 먼저 다 썰어 주시고 접시에 담아 주세요. 이제 다음 단계는 양파를 손질할 건데요. 끝에서부터 조금씩 예, 칼집을 이렇게 뿌리지, 자르지 않은 상태에서 칼집을 계속 여러 개 내줍니다.
다음에 옆으로 예, 칼집을 한번 내주세요. 그 다음에 그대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굳이 막 다질 필요 없이 이 정도 사이즈로 나옵니다. 예, 쉽죠? 그 다음에 베이컨은 그냥 길게 썰어주시면 돼요. 이게 그냥 약간 고기 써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저희가 드디어 재료 손질이 저희는 다 끝났습니다. 예. 자, 일단 팬을 올려주시고 불을 켜주세요. 그리고 집에 뭐 올리브오일이나 식용유 그런 거 아무거나 일단 팬에 둘러주시고, 저희가 아까 데코로 사용한다고 했던 아스파라거스 머리 부분 지금 일단 넣어주시고, 새우도 세 마리 정도만 팬에 먼저 구워주세요. 새우와 아스파라거스는 모두 다 센 불에 해주세요. 소금이랑 후추 한 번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스파라거스는 지금 약간 갈색빛 이렇게 났죠? 아스파라거스는 지금 꺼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꺼내주시고 새우만 조금 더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그 팬에 바로 베이컨을 넣어주세요. 베이컨.
기름 닦지 말고.
예, 기름 닦지 마시고 그냥 베이컨. 어, 베이컨은 약간 중불 정도에서 볶아주세요. 너무 센 불로 하면 기름이 다 튀어버려요. 그래서 중불 정도로 불은 줄여주시고 베이컨 약간 노릇노릇하게 익을 정도만 예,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맛있는 냄새가 벌써 나기 시작하죠. 이제 양파를, 예, 양파를 넣어주세요. 양파는 갈색빛이 나오기 바로 직전까지만. 그리고 아까 저희 그 껍질 벗기고 남은 머리 부분 있잖아요. 지금 머리 부분 넣어줄게요. 머리는 이따가 건져 내줄 거예요. 그래서 머리 부분 넣고 한번 볶아주세요. 그래서 새우 머리 부분이 이제 분홍빛으로 변할 거예요. 어느 정도 익으면. 그러면 그때 물을 한 컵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제 한번 끓으면 그냥 새우 머리는 건져내 주세요. 아까 저희 새우 넣고 남은 새우들 있잖아요. 그 새우 몸통 부분을 좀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자, 햇반 예, 투하하겠습니다. 밥 있으신 분들도 밥 넣어주시면 돼요. 자, 밥을 넣으신 다음에 밥을 잘 풀어주세요. 자, 저희는 밥을 세 공기나 넣어서 지금 물이 없어서 물을 추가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물이 너무 없다, 국물이 없다 싶으시면 물을 한 컵씩 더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아까 저희 새우 썰어 놓은 거 지금 넣어주세요.
아, 그리고 저희 아까 아스파라거스 껍질 벗겨놓은 것도 넣어주세요. 썰어 놓은 거. 예.
음.
크림을 넣어주시는데 벽면에 이렇게 많이 묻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헹궈서 넣어주세요. 지금 보면은 약간 크림이 좀 많다 싶은데 이 크림이 조금 없어지고 더 걸쭉해질 때까지 끓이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 체다 치즈, 치즈도 넣어, 넣어주세요.
음.
소금으로 마지막으로 간을 한번 해주시고 후추를 좀 넣어주세요.
먹고 싶은 만큼.
예, 후추는 취향껏. 자, 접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잉또님 어떠셨나요?
어, 일단 마지막일 때 한번 나와가지고 해본 게 되게 좋은 그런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집에서 혼자서 막 열심히 하다 보면 좀 지치기도 하는데 옆에서 좀 같이 해주시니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예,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어, 오늘로 지금 총 오 회차시 한 것 같은데, 예, 오 회차시 동안, 예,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 또 좋은 기회 있으면, 예, 또 이렇게 수업을 하면 좋은데, 다음에는 랜선이 아니라 직접 이렇게 대면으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 예.